이뿐 아니라 김태우 수사관은 청와대 특감반장의 지시로 전국 330개 공공기관의 임원 리스트를 만들었다고 폭로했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야권 성향 인사 100여 명의 리스트를 따로 만들어 관리했고, 문건이 완성된 뒤에는 이인걸 특감반장에게 보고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계속해서 박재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환경부는 김태우 수사관의 요청으로 산하기관 임원 사퇴 현황 문서를 작성했다고 했지만 김 수사관은 요청하지 않았는데 인사차 방문했다가 받았다고 말합니다. 김 수사관은 이인걸 당시 특감반장의 지시로 전국 330개 공공기관장, 감사 등 고위 임원 660여 명의 재직 유무와 임기 등이 적힌 리스트를 엑셀 파일로 작성했다고 말했습니다. 또 여기서 100여 명 추렸다고 했습니다. 이 100여 명이 이른바 현 정권의 블랙리스트라는 겁니다. 기관장들이 전 정부 당시 임명된 사람인지 정치 성향이 어떤지 등을 함께 조사해 리스트에 포함시켰다고도 주장했습니다. 스스로 사퇴하도록 공개 감찰했다고도 소개했습니다. 환경부 문건에 등장한 한 인사는 사표 종용과 같은 일이 환경부에서만 일어나는 일은 아니다고 한 언론에 말했습니다. 한국당은 환경부 말고도 다른 부처에서도 유사한 문서가 작성됐을 가능성을 의심합니다.
이것이 환경부 그 부처 하나의 일이겠습니까? 전 부처에서 일어났으니 정말 넉넉히 짐작됩니다.
민주당은 김 수사관의 주장을 터무니없는 행위라고 규정했습니다.
김태우라는 사람이 하는 여러 가지 그 터무니없는 행위, 이것 때문에 그 법을 통과를 놓고 원내대표단이 굉장히 고생을 지금 많이 하고 계십니다.
청와대는 보고받은 사람이 없다는 어제 입장을 되풀이했습니다. TV조선 박지훈입니다.